빠르게 회수하십시오.
막기 찍어야 됩니까? 트레이서 막기 찍긴 좀 그래. 알라라크 평타는 은근히 좀 아파. 막기 찍으면 라인전에서 유리해.
전설적입니다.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이것도 나쁘진 않고.
전리품 상자 생성이 중단되었습니다.
대류네. <laughs> 대류요, 대류. 막기 가죠. 노멀하게.
최강.
노멀 노멀. 무난 무난.
꿈을 댈 거 없어. 뜻대로.
아, 잘못했어요.
분노가 더 필요하오.
도망가자. 각이 별로 좋지 않았어. 여기 그래, 이렇게 해주면은 저거 잡으면은 그래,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유리하다고요.
내 칼을 받아.
이렇게 누더기가 메딕을 끌고 말피오린이 연계해주고.
서두르시오.
내가 저기 있었어야 됐는데. 이 히오스의 참맛 아닙니까? 연계.
뜻대로.
알라라크 안 올라오네?
내 칼을 받아. 뜻대로.
알라라크 bottom 같네? 트레이서가 top을 본다고?
서두르시오. 날 막을 수
아, 그러니 미아핑 이거 안 생겼네요.
곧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됩니다.
미쳤죠, 트레이서. 가까이 붙고 있죠.
준비하십시오, 영웅들이여.
테섭에는 미아핑 생겼다는데.
이쪽으로.
라인 한 개만 더 먹고 갑시다.
됐습니다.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 그러면 언젠간 우리의 것입니다.
라인 한 개만 더 먹고 4렙 찍고 가면 돼요.
짓밟아준.
특성을 선택해.
미쳤죠, 트레이서. 계속 붙죠.
물론
대갈통 터질라고. 4레벨에는 저는 싹쓸바람 좋아합니다. 이게 집공도 좋은데 저는 싹쓸바람 진짜 좋아요.
이런 축복이.
뜻대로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불카토스시여, 이끄소서.
싹쓸바람 찍으면 쿨타임이 감소하기 때문에 진짜 계속 돌 수 있거든?
자랑스러운 승리. 골
빠항!
2명 처치.
야스! 이거는 저는 라인 먹으러 갈게요. 제가 없어도 되기 때문에 우리 조합이
나를 당해낼 자
딱 그거잖아. 나 없이 4명이 완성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이러면 내가 편하지.
이쪽
상황 봐서 용병도 먹을 수 있고 푸시도 할 수 있고 경험치도 챙겨줄 수 있고.
우리 응징자가 적들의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내 칼을 받아.
이 요새를 파괴한
앞으로
근데 켈타스가 대류를 잘 쌓고 있네.
불카토스시여, 날 이끄소서.
미쳤죠, 트레이서. 계속 붙어요.
분노가 이끄는 대로
뒤질라고.
내 칼을 받아.
됐어. 할 만큼 했어.
물론 나를 당해낼 자는 없다.
아, 겁나 아프네 진짜. 전사의 얼굴무늬 안 찍어놔가지고. 아, 이거 잠깐만.
분노가 부족한 때때로
에반데요? <laughs> 죽으면은 이거 우리 분위기 싸해지면서. 이거 못 먹나? 7레벨에?
분노가 모자라오.
아, 힘드네? 왜 이렇게 힘들지?
때때로
신단의 힘이 모이고 있습니다.
아, 죽을 뻔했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자랑스러운 승리.
준비하십시오, 필멸자들이. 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 적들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
알겠소.
에이, 이거 우리 죽겠다 저거.
짓밟아줘.
왈주리온 잘가. 왜 혼자 거기 있었니? 이러면 우리 줘야 하지 않을까? 힐러가 없기 때문에.
때때로 죽음을 맞이해라.
힐러 없으면 좀 힘들어. 그래, 셔. 어? 근데 이기네? 이럴 때 난 진짜 이상하다. 우리가 분명히 4대 5도 아니죠. 제가 안 갔으니까 3대 5고 우리 힐러가 없잖아. 그래서 아이 지겠다 싶어서 아이 그냥 빼자 그러면은 갑자기 우리 팀이 이겨. 어? <laughs> 그럼 내가 있었으면 더 크게 이겼다는 소리잖아. 이런 판단이 진짜 이상해. 맞는 판단인데.
분노가 이끄는 대로.
10렙 찍고 가줄까?
잘하셨소. 내 칼을 받아라.
특성을 선택해.
인도하시오.
봐봐. 아, 이거는 10렙을 우리가 찍었으니까.
날 막을 수 없.
모랄레스를 머리통을 그냥. 야, 트레이서 사라졌어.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제 알라라크 그거다. 퀘스트 쌓으려고 그냥.
날 막을 수 없. 분노가 더 필요하오.
알라라크 이거 퀘스트 다 쌓았어요.
알겠소.
저거 쌓기 엄청 힘든데.
우리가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이거는 저기 10이 아니니까 같이 밀죠. 어? 뭐야?
불카토스 신, 날 이끄소서.
왈퓨님?
앞으로
왈퓨님 설마 마우스 클릭하다가 저거를 저렇게 해버리신?
서두르시오.
적을 처치했네.
죽음을 맞.
죽었다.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죽을 수밖에 없었어.
우리 응징자가 패배했습니다.
나도 전에 저런 적 있는데 이게 Alt 누르고 클릭하면은 쿨 타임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러다가 Alt가 안 눌리는 거야, 키보드가. 그러면 스킬이 저렇게 나가요, 허공에.
오늘은 불카토스가 살피시는군. 인도하시오.
저게 이기고 있는 지금 같은 상황이었으면 좀 괜찮지만
짓밟아주고.
만약에 상황이 안 좋았으면은 게임이 터지지.
알겠소.
우리 13레벨
잘하셨소. 선조들이 내게 힘을 주시는군.
살짝 훔쳐봅니다. 아하, 도망가, 도망가. 아, 방패 맞았어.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도망가, 도망가.
분노가 이끄는 대로.
도망가, 도망가. 아, 궁 켰어. 궁 아깝다.
꿈을 댈 거 없어. 나를 당해낼 자는
이제 제 이거 소용돌이를 끊을 사람이 요한나밖에 없단 말이죠. 아, 켈타스도 있구나.
신단의 힘이 모입니다.
요한나 켈타스니까 한 번 맞아서 끊긴 다음에 3초?
영웅들이여.
4초. 4초 뒤에 다시 돌면 돼. 그러면 어지간해서 안 끊겨.
신단이 준비됐습니다.
물론이요.
가서 드높은 천상을 위해 응징자의 힘을 차지하십시오.
잘하셨어.
이거 top을 막고 가는 게 좋은데 타이밍이 안 나오지만 켈타스가 저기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한번 나와요.
물론이요. 죽음을 맞이하라.
이거 한 방이면은 반피. 아, 네.
모자라.
와, 저걸 못 잡네.
서두르시오.
Bottom 4대4예요. 이거는, 아, 말투 죽었구나.
내 칼을 받아.
이거는 우리 팀이 왜 안 옴 이래도 난 할 말이 있어. 켈타스는 집 갔다가 합류하겠지 이제?
분노가 이끄는 대로.
내려가야지. 합류했구나. 우리도 그럼 말투 살아서 돌아오잖아.
죽음을 맞이하라. 서두르시오.
우리도 말투가 오기 때문에. 켈타스가 사라졌네?
맛있겠다.
오, 나이스.
막을
냉기 응징자의 무리가 적들을 공격합니다.
내가 갈게. 내가. 믹서기.
처치.
야, 다 덤벼! 내가 소냐야.
인도하시오.
내가 패왕 소냐라고.
짓밟아주시오. 앞으로
특성을 선택해.
불카토스시여, 날 이끄소서.
아, 빗나갔다. 빗나갈 것 같았어. 왠지 빗나갈 것만 같은 그 느낌을 난 알고 있었지.
죽음 따위
빠사! 그리고 난 돈다.
3명.
아, 꺼지라고요.
불타는 지옥의 무리가 우리 응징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이겼죠? 아, 우리 팀 잘하네. 아, 우리 팀 개잘함. 리밍 딜보소 진짜.
만세! <laughs> 이거 정말 기분 좋다.
누더기가 잘했군요. 많이 끌었나봐요. 저는 안 보고 있었지만.